작가님은 사실 우리들이 그다지 보고 싶어 하지도 않고 떠올리고 싶어 하지 않은 전쟁에 대한 기록이라, 기록이라던가 아픈 세계의 다른 면들을 계속 얘기하고 그런 것들을 꺼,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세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외면하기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호응을 늘 받으시고 그러시는지 늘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살짝 엿보기로는 작가님은 사실 저희 이 시대 때는, 저희 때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던 강연이라던가 사회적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이 그림책들을 알려나가고 또 그것들을 사회와 함께 연동해서 어, 그 이슈화해 나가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셨어요. 어, 그런 작업들을 어떻게 떠올리시게 됐는지 정말 선구자적인 <laughs> 마인드가 아닐까. 아, 어떻게 그렇게 그런 작업들과 그림책을 연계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그거는 미술운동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미술운동?
네. <laughs> 제가 가장 그 인생의 황금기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한 오, 육 년? 길게는 칠 년?
음.
어, 그때 그 미술운동을, 어, 안양, 군포 안양 지역에서 어, 그거를 하면서 느꼈던 그림에 대한 생각들, 어, 그리고 예술가가 해야 되는 역할들, 어, 그리고 거기에서 만들어진 우리 그림에 대한 미감, 뭐 이러저러한 것들의 많은 숙제를 가지고 사실은 운동을 정리하고 이제 그림책 쪽으로 왔잖아요.
음. 음. 음.
음, 그것을 그때 못 해본 거를 계속 그 현장 속에서 해보고 싶은 욕구가 아직도 저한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양의 그런 시민들하고 같이 그림 그리는 그림책을 가지고 뭐 연극을 만든다라든가 뭐 그런 활동을 하는 것도 시민들이 그림책을 가지고 자기, 자기 예술적인 재능들을 결합해서 뭔가 시민 미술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음.
그거를 그때 팔십칠 년 뭐 그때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그거를 지금에 와서 다시 해본다든가 아니면 뭐 그렇게 제주 아이들하고 어, 정말 그림이라고 하는 거를 자기가 학원 가서 배우지 않더라도 자기 누구나 어, 자기 내부에 그런 표현하고 싶은 욕구, 그런 미감을 다 갖고 있고 그거를 표현하게 하면, 잘만 표현하게만 하면 정말 놀라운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를 경험해 주고 싶은 거, 어, 누구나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그 아름다움을 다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증명해 보이고 싶은 욕구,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그건 제가 그림을 그리는 이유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그림책, 그 선배님들은 그림책을 가지고 우리 사회 속으로 직접 스며들어서 우리들의 그냥 그림을 잘 그려내고 뭐 훌륭한 작품을 내는 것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이끌어내고 사회와 함께 많은 것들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정말 저희 세대가 약간 잃어버리기 쉬운 어떤 개인주의로 인한 어, 자기네, 자신의 성공 그런 것들만 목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더불어서 그림책과 함께 작가로서 자신들의 생각과 의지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활동을 해온 정말 존경스러운 세대가 아닐 수 없어요. 네, 그림책 작가의 선배님으로서 요새 그림책들을 보시면 변화가 된 것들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저, 저가 약간 꼰대 같은 마인드일지도 모르겠지만 지나칠 정도로 서구화된 시각으로만 그림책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 또 우리 자체 내에서 가지고 있었던 미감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잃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꼰대 같은 생각일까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작가님은 그래도 계속 그 동양화 작업으로 그림책을 아주 깊이 있게 아름다운 책으로 만들어 가시고 계신데요. 요새 그림책들을 보면서 느끼는 꼰대 같은 생각 말고 <laughs> 좋은 생각과 함께 또 이 수작업과 자신의 그 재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아름다움의 세계는 무엇인지.
음, 맞아요. 요즘에는 동양화로 그리는 거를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없어요. 거의 수작업도 별로 없고.
없어요. 예, 수작업도 없고 특히 채색화 쪽은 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름대로 붓선 드로잉을 가지고 하는 거는 뭐 이렇게 조금 어쨌든 나오긴 하는데 어, 진짜 채색화를 가지고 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물감을 쓰는 것 자체가 사실은 되게 번거로워요.
맞아요.
예, 그 아교를 뭘 개고 뭘 또 합판을 <laughs> 뭘 바닥을 칠하고.
스캔 받아야지. 보정 또 디자이너가 해야 되지.
예. 그러니까 그 과정 자체가 너무 번거로운 작업인데 한번 근데 그 맛을 들이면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쓰는 종이를 내가 만들어서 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고, 아교 농도를 내가 진하게 하면 덜 번지고 어, 아주 엷게 하면 어, 많이 번지고 그다음에 호분도 뭐 바닥칠을 두 번 할 건지 세 번 할 건지에 따라서 그 선명도나 음, 이 번짐이 다 다르니까 그리고 거기에 맞대를 넣을 수도 있고 이러저러한 것들을 내가 다 만들어서 쓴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랬을 때 그 그려지는 그 종이와 이 물감과 내가 만들어내는 우연한 어떤 그 효과들 어, 이런 즐거움을 느끼면 사실은 동양화 재료를 많이 쓸 텐데 음, 그냥 편하게 어, 하는 작업 속에서는 아무래도 어, 사용이 쉽지 않죠. 예.
네, 권윤덕 작가님은 그림책을 만드실 때 예전에 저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던 것들이 기억이 나요. 많은 모니터링을 통해서 정말 독자들이 원하는 그런 스토리를 탄탄하게 만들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신 기억이 나는데요. 어, 사실 그림책을 만들 때 편집자와 디자이너 그리고 또 몇몇 사람들의 의견 이상을 듣지는 잘 않게 되거든요.
선생님은 그렇게 객관화와 독자들과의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다다르게 되는 어떤 지점이 있는 것인지, 또 그것으로 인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우려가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작가의 고유한 특성이라던가 화법이 좀 희석되는 게 아닐까 이런 것 걱정도 하시는데, 그런 모니터링 과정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느꼈던 부분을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떨리죠. 특히 독자들을 이제 책이 나오기 전에 미리 음. 만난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떨리는 작업이에요.
음.
근데 그리고 또 용기도 필요하고 일단 이야기를 제가 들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이거 아직 완성되지 않은 거라 저 안에 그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이 있는 건데 그거를 독자들이 알지 못한 상태에서 더미북을 보고 그거에 대한 의견을 저한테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떨리는데 저는 이제 독자들 만날 때, 어, 그런 각오는 해요.
음.
그러니까, 어, 수도 없이 많은 이야기를 나한테 할 거다.
음.
내가 의도한 것도 있고 의도하지 않은 것도 있고 나한테 상처를 주는 것도 있고 또 <laughs> 도움을 주는 것도 있고 수많은 얘기들이 오갈 텐데, 어, 그거를 내가 다 받아들이지만, 어, 정작 작업할 때는 내가 필요한 것만 한다.
오.
근, 예, 근데 그, 그 멘탈을 진짜 견디는 게, 어, 한편으로는 맨 처음에는 그게 힘들었는데 한 몇 번 이렇게 해보니까, 어, 이게 이렇게 어느 정도 패턴이 있어요.
멘탈 갑! 음. 음.
그래서 제가 부족한 부분들은 정확하게 봐요, 독자분들이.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릴 때는 거기에 막 이렇게 몰두해 있고 빠져 있으니까 제가 잘 모르잖아요.
음.
어, 내가 지금 이 생각이 제대로 됐는지 어쨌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데 그것을 멀찍이서 독자분들이 미리 이거를 얘기해 준단 말이죠.
음.
그러면 제가, 음, 그분들이 어떤 의도로 이거, 이런 말을 했을까? 어, 이거는 꼭 요, 요 단어는 아니지만 요거의 뒷배경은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저러한 추측으로, 어, 제가 끌고 나가는 거에 뭔가 이게 꼬여 있거나, 어, 뭔가 충분하지 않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다시 그림 수정을 하죠.
음. 음.
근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오.
이게 제 개인 작업이 아니라 이게 사회 문제를 다룬 그림책이잖아요.
음.
이 사회 문제를 다뤘다라고 하는 건 이미 사회적인 이슈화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각자의 생각들을 얘기하는 과정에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고민하는 분들이 꼭 계세요.
오.
<laughs> 그래가지고 용맹화 할 때도, 어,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어, 그래서 책을 완성 있게 내는 거에 독자가 참여하는 거, 어, 특히 사회 문제를 다룬 책일 경우에 더 그렇거든요.
음. 음.
어, 그거는 되게 필요한 작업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작업을 저희는 뭐 상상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원하는 책을 만들면 출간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지, 아, 그 독자의 입장에서 많은 의견들을 같이 참여할 수 있다라고는 상상을 못했죠. 그래서 작가님의 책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고 또 사회적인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림책으로서 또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꿀팁입니다. 네, 오랫동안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다라고 생각돼요. 뭐 그림을 그리는 삶 자체가 그렇게 녹록한 것은 아니겠죠. 선생님은 앞으로도 계속 그림책 작가로 활동을 하실 테고 또 이렇게 그림책 작가로 살아오신 어, 지금, 지금까지의 시간들이 어떠셨는지요? 그리고 또 어떤 점들은 좀 정말 좋고 정말 힘들었는지 이런 것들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제일 큰, 저한테 제일 큰 음, 성과는, 성과라고 해야 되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얻은 거라고 해야 되나? 어, 그 놀라운 거는 뭐냐면, 어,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올곧게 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내 스스로가 섰구나, 이제. 그 전만 해도 계속 이렇게 뭔가 불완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뭔가 음. 결핍돼 있다거나, 뭐 그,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그림, 물론 지금도 그림이 부족하긴 한데 예전에는 이 드로잉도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드로잉은 좀 되거든요.
음. 음.
어, 채색도 좀 돼.
음.
내가 원하는 거를 마음속에 있는 거를 화면에 옮기면 그래도 조금 옮겨져.
음.
어, 예전엔 그게 안 됐는데 옮겨지고, 옮겨진 화면이 내가 봐도 아, 뭐 이 정도면 음, 그래도 좀 됐다. 이런 게 조금 생겨. <laughs> 그리고 그것이 화면뿐만이 아니라 화면 밖의 살, 생활 속에서도 어, 이리저리 휘둘리는 거가 많이 덜해졌어요.
음.
음, 그 바깥 일에, 아무리 바깥에서 많은 일들이 있어도 음. 그것이 나한테 들어와서 나를 막 이렇게 휘몰아치게 한다든가 감정이 어, 그런 것도 많이 좀 덜해졌고, 그래서 아, 이제 이렇게 좀 내가 주체적으로 나 삶에 대해서 좀 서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은 그림책을 이렇게 한 권 한 권 해나가면서 얻어진 성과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어, 근데 어, 한편으로는 너무 고되다.
음. 그림책 작업 활동이 아니면
어, 작업하는 게, 작업하는 게 너무 고되다.
음.
그러니까, 어, 저는 전업 작가가 과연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그냥 직장 다니다가 뭐 저녁 때 아니면 짬짬이 이렇게 그냥 그림 그려서 그렇게 해도 어, 뭐 일 년에 한 권을 내든 아니면 이 년에 한 권을 내든 아니면 그냥 오 년에 한 권을 내든 그냥 그렇게 내면 안 될까?
음. 음.
꼭 전업 작가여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음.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이걸 해선 생활이 안 되니까. 저도 이거 가지고 생활이 안 돼요.
정말 선생님은 이 평창동 이 만인의 집으로 뭐 이 대박을 친 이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네. 안 돼요. <laughs> 어, 그거는 남편이 월급을 받아오니까 <laughs> 제가 정말 정말 남편이 월급을 받아오니까 제가 저거를 뭐 이 년, 이 년 걸려서 한 권 하고 삼 년 걸려서 한 권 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laughs> 음. 음.
그럼 좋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누군가 돈을 벌어와야지 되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자기가 직장 다니면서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그냥 그림책을 하던가, 아니면 자기가 정말 무슨 빵집을 그리고 싶다.
음.
그럼 빵집에 가서 일하면서 그냥 빵집 그리면 되지 않냐 이런 거지.
정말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돈도 벌고, 어, 자기가 그림도 그, 어, 소재도 만들고 일부러 취재 안 가도 되고, 어, 자기가 만일 동물을 그리고 싶다.
소재도 만들고. 음. 음.
그럼 그냥 동물병원에 취직하면 되죠.
음.
<laughs> 거기 가서 알바를 하든. 그래서 동물병원 다 열심히 그리면 되거든요. 실제 취재와 이 그 실제 가서 생활하는 거는 저는 너무 다르다고 생각해요. 어, 그곳에 살면서 느끼는 그 간절한 어떤, 음, 자기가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것들이 자기 손에 잡히지 않으면 그 그림이 남을 감동시키겠어요? 감동시키지 못하고, 예.
맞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자기 그림의 형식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 감정 속에서 형식이 나오잖아요.
음. 음.
어떤 새로운 게 어디 저 바깥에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끊임없이 이 표현하고 싶은 어떤 그 상들이 머릿속에 있고, 어, 그것을 화면으로 옮기면서 기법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기법이 그게 없으면 다른 데도 어디서 빌려와야 되면 결국은 누구 거랑 비슷한 게 되죠.
음.
그럼 자기 안에서 이게 나오려면 그게 취재 갖고 되냐고.
그렇죠.
거기 가서 일 년을 살든 이 년을 살든 거기 가서 살아야 되거든.
생활이어야 되지. 음.
아니면 거기 가서 직장을 그렇게 구하든.
음.
근데 저는 지금도 아, 내가 진짜 이게 그 뭐 이렇게 뭐 설거지하고 이런 거 이게 좀 몸이 건강하면 그런 이제 막일하는 데 가서 막 일하면서 그런 노동자들의 그런 불평등 이런 거 막 그리고 싶거든요.
음.
거기 가서 막 밑에 바닥에 막 물 있고 철퍼덕철퍼덕 한 데 가서 막 이런 저- 근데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이제는 엄두가 안 나.
음.
그래서 이제 못 하겠어. 취재 말고는. 내가 조금만 어, 더 그 젊었, 젊었다면 나 그거를 하, 해보고 싶은데, 어, 사실 그렇게 해서 알바를 하든 뭘 하든 내가 벌은 돈으로 그래서 작품도 하고 그렇게 작업이 만들어진다면 거기서 형식도 정말 좋은 형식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사진으로 찍어서 카메라에 잡힌 그 앵글 말고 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다른 앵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항상 이렇게 좀 아쉽고 갈증처럼 있어요. 음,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대부분의 신인 작가님들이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지 못해서 그림을 그만둔다라고 많이 말씀하시곤 하는데, 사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그림책을 그려야 되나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림책을 만들고 작품 세계를 만든다는 것이 먼 곳의 어떤 이데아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속에서 모든 이야기와 뜨거운 감정들을 퍼올리는 것, 그런 것들을 그림책에 담았을 때 정말 독자들에게 진솔하게 다가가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게 아닐까. 네, 오늘 이렇게 권윤덕 선생님 작업실에 와서 어, 깊은 이야기들을 나눠봤고요. 후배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이야기를 들어본 것 같아요. 정말 후배님들이 가장 존경하는 어, 그림책 작가님이 아닐까 싶어요. 저 또한 항상 저에게 권윤덕 선생님 같은 선배님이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든든하고 또 나의 미래도 저렇게 지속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힘을 많이 얻는답니다.
<laughs> 창피합니다.
뭘 창피해! 선생님 또 오늘 여러분들에게 뭐 인사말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게 언제 날 좋은 날 서로 볼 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들끼리 파티도 하고 어, 책이 나오면 축하도 하고 어, 서로 즐거운 날들을 보내는 어, 그런 기억들을 같이 만들면 좋겠네요.
그런 날이 머지않아 곧 올 것 같아요. 그때 선생님이랑 또 재미난 수다 떨고 같이 깔깔깔깔 웃으면서 즐거운 기분 좋은 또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호두나무 작업실에서 모신 우리들의 선배님 권윤덕 작가님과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